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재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카나리아 바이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이런 재료 이제 슬슬 모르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중요한 거 하나 체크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이 내용이 진짜 중요한 건데 왜 체크하는 사람들이 없나 싶어요. 여기 보면은 카나리아 바이오의 미상환 전환사채라는 게 있어요. 여기 전환 가능 주식수를 주당 오천 원, 사천팔백 원에 천백구십육만 주를 전환으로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보통 주가 요만큼 나오면 이게 overhang 이슈인데 언제부터 이게 전환 청구가 가능하냐? 지금 당장 요거하고 요거하고 요게 전부 다 나올 수 있어요. 요 물량, 요 물량. 그리고 여기 있는 물량은 이제 다다음 주, 그리고 십이월 말, 내년 일월 이럴 때 이 주식이 상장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세력들은 이 물량을 비싸게 팔기 위해서 주가를 올리는 편이에요. 얘네 평균 단가가 오천 원 정도 됩니다. 얘네가 주가를 올려가지고 저 천백구십육만 주를 팔아야 돼. 올라갈 수밖에 없어. 여러분들 그렇게만 생각을 하면 돼요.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어요. 신주 인수권 부사채라고 또 보통 주식으로 바꿔먹을 수 있는 주식이 천오백구십육만 주가 있어요. 와, 뭐야, 여기 천백구십만 주에 여기 천오백구십만 주 뭐야, 홈쇼핑이야? 합쳐가지고 몇만 주예요? 이천칠백만 주가 넘어가요. 그죠? 이 물량 주당 칠천 원짜리 팔려면 앞으로 상한가 쳐도 모자르잖아요. 그죠? 신주인수권 부사채 천오백만 주는 평단가가 칠천 원이에요. 칠천 원 이상 올라가야겠죠. 그죠? 저 물량을 팔 때. 그럼 여러분들 간단하게 생각하세요. 카나리아 바이오는 여기 보는 바와 같이 이천칠백만 주를 가지고 있는 대장님이 주가를 올려주실 거다. 근데 언제냐? 이미 시월 십육일날 아이알 발표 때 유럽 판권 계약에 대한 힌트를 대표님이 주셨다. 그죠? 언제 한다 그랬어요? 오레고보맙 삼상 중간 결과 때 한다 그랬잖아요. 간다라는 거예요. 이게 보통은 재료가 알려진 재료면은 소멸인데 시총이 클수록 소멸되지 않고 반영으로 가요. 카나리아 바이오는 시총이 작은 기업이 아니에요. 반영으로 갈 수밖에 없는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시가총액하고 아까 알려드린 이천칠백만 주의 세력 물량, 그거를 팔기 위해서 달려나가는 겁니다. 물론 그 물량들이 전환 청구라는 걸 하면은 주가가 떨어질 거예요. 그것만 리스크로 보시면 돼요. 근데 목표 주가 간단하죠. 최소한 칠천 원이다. 얘네들 칠천 원이 평단가니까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좀 더 자세히 알고 싶다고요? 어, 뭐 좀 더 자세히 알려드릴 수 있죠. 세력이 있는 종목은 이런 노란색 다이아몬드 지표가 떠요. 그러면은 세력이 매집이 끝났을 때 주가를 올립니다. 어디까지 올려요? 세력의 목표선이라고 이 파란색 선까지 올리거나 이 화살표가 뜨면은 세력이 이탈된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파란색 선 닿았을 때랑 화살표가 떴을 때 매도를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주가가 떨어질 때 우리는 재매수에 들어가는 거예요. 세력들이 다시 매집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가는 거예요. 차트는 이렇게 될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번에 주가가 올라가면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오늘같이 떨어지는 날 예측해야 나중에 올랐을 때 저 맞췄습니다 하고 자랑할 수가 있거든요. 목표 주가 알려드릴게요. 세력의 목표 주가는 마우스 갖다 대면 제일 밑에 세력의 목표선이라고 적혀 있어요. 팔천칠백이십 원이라고 적혀 있죠. 팔천칠백이십 원까지 올라가고 조정이 들어갈 겁니다. 이 파란색 선이 뭔데 이거 맞는 거 맞아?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 제가 예시를 하나 보내드릴게요. 자, 오늘 매도 리딩 나간 아시아나 아이디티 파란색 선 닫고 조정한다. 맞췄죠? 심지어 제가 영상에서 이 가격까지 찍고 떨어진다고 방송을 했어요. 올라가기 전에. 대박이다. 그죠? 수익률 육십 퍼센트 넘어서 마감을 했고, 그리고 최근에 메가이씨에스라는 종목 전략 매도 나갔는데 여기서 매도하고 떨어지는 거 봐요. 기가 막히죠? 카나리아로 돌아와서 자, 이제 믿을 수 있겠습니까? 파란색 선까지 올라가고 떨어진다. 이렇게 갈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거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제가 정말 대단한 걸 선물로 드릴 수 있습니다. 구독 버튼 누르셨나요? 구독 버튼 누르신 분들만 참여할 수 있는데, 세력들이 매수할 때 사면 돈 벌겠네. 그죠? 세력이 매수한 종목들 이렇게 영상 찍어 드리듯이 문자도 드려요. 꼭 사야 되는 타점이 나오면, 카나리아 바이오 다음번 매수 타점 나오면 문자 드릴게요. 추매 한번 하시고 목표 주가까지 가져가시고 목표 주가 때 익절 문자 받아보세요. 이 알람 받는 법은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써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참가가 되는 거고요. 제 연락처 크게 적어드릴 테니까 받아 적어보세요. 공일공 구육칠육 오사칠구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기시면은 알람 서비스는 무료다. 이렇게 무료로 드려가지고 결국에 나중에는 제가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연구가 끝나면은 자동 매매 프로그램을 만들까 합니다. 뭐 요건 됐고, 여러분들 카나리아 바이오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에 대한 요점 정리가 필요하실 텐데, 이거 알려드리기 전에 알람 문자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잘 따라와 보세요. 최근 팔월 십일 날 상장했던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 이 기업이 상장하기 전에 분석을 했다면, 이 기업을 투자를 했다면 한 달 만에 수익률이 무려 오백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을 얻으실 수 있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이렇게 상장하기 전에 매수해야 되는 가격에 대해서 전략을 잡아드려요. 그리고 상장일 날 매수할 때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한 전략도 장중에도 적어드립니다. 매수가 만 삼천 원에 추천을 드렸는데 이거에 대해서 추천을 드린 추천 내역도 있습니다. 개인 고객 세력버스 무제한 요금제를 쓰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장문으로 뭐라고 보내드렸냐면, 세력버스 유튜브 추천주입니다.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 만 삼천 원 이하에 매수를 해봅시다. 팔월 십일 날 공구 시 일 분에 보내드렸어요.
목표가는 사만 구천 원인데 손절가 터치하지 않았고 주가가 올라갔습니다. 자, 여기 문자 발신번호 보시면 위에 있는 연락처하고 동일한 거 보실 수가 있고 사백육십 분이 이 종목을 받아가셨습니다. 자, 제가 방송을 찍어 드린 게 조회수가 이백삼십이, 백삼십구가 나왔습니다. 문자 받은 사람이 더 많아요. 그죠? 왜 그러냐면 주식이 상장되기 전에 방송을 촬영하면 관심이 떨어져요. 그래서 문자를 보내드려야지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더라고요. 제 채널 연락처로 문자를 주셔야 되는 이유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영상 촬영 전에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리기 때문에 문자를 보내드린 거를 보셔야지 제대로 큰 수익을 벌 수 있는 종목들을 따라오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팔월 달에 추천을 해드려서 고수익을 안겨드린 큐리오스 바이오시스템즈 외에 어떤 수익을 또 드렸었냐면 칠월 이십육일 열두 시경에 서남을 삼천삼십 원 이하에 추천드린 일이 있었습니다. 이 당시에 삼백팔십 분이 문자를 받아가셨고요. 제가 거짓말을 못하는 게 기록에 다 남아서 그래요. 유튜브에 제가 추천한 영상 조회하면은 다 나옵니다. 언제 추천을 드렸어요? 유월 달하고 칠월 달, 칠월 이십오일, 이십칠일, 삼십일일에 연달아서 서남을 올려드리면서 이거 매수해야 된다고 올려드린 게 조회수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조회수가 왜 많이 나왔을까요? 무척이나 많이 올랐거든요. 이천 분이 증인이에요. 제가 서남을 어디서 추천을 드렸냐면요. 여기 노란색 다이아몬드 표시 떠 있는 자리 있죠. 여기가 칠월 이십오일이에요. 제가 방송을 칠월 이십오일, 이십칠일 이렇게 방송을 했거든요. 여기 방송 내역 보이시죠? 방송 내역대로 문자 내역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서남 칠월 이십육일 열두 시경에 삼천삼십 원 이하 이렇게 리딩을 드렸던 게 주가가 얼마나 크게 올랐어요? 삼천삼십 원 기준으로 얼마까지 올랐냐면 만 오천 원 갔습니다. 다섯 배 상승을 했죠. 사백 퍼센트 수익이 나온 종목입니다. 이번에는 유월달 추천주를 한번 보죠. 세력버스, 세력버스 유튜브 추천주 이십삼 년 유월 십사일 열두 시경에 같은 번호로 만 이천팔백오십 원 이하로 매수하세요. 목표 주가 구만 원입니다. 유월 십사일이 여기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있던 날이고, 방송한 거 보면은 유월 십사일 날 투자 가치 충분해서 이 종목 매수 타점 떴다, 매수하시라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했는데 조회수 보세요. 이거 봐요. 조회수가 주가가 오를 때 팔백오십이 나오는데 주가가 바닥일 때에는 조회수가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하는 게 뭐냐면 위에 있는 연락처로 문자 한 통 남겨두세요. 버스라고 남기시면 됩니다. 공일공 구육칠육 오사칠구 번호로 문자를 이렇게 남겨주셔야지 여러분들이 바닥에 있는 종목을 살 수가 있어요. 제가 영상을 안만 찍으면 뭐합니까? 바닥에서는 여러분들이 관심이 없는데 상한가 치면 조회수 팔백오십 나오는 거 다 필요 없다 이거예요. 주가가 오르기 전에 영상 찍어드리고 이렇게 매수하라고 문자를 보내드렸을 때 사야죠. 그죠? 제가 매수해야 되는 자리가 캐치가 되면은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가를 잡아드리는 타점은요, 방송 일자하고 똑같듯이 기준이 있어요. 이렇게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떴을 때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노란색 다이아몬드 때 매수를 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노란색 다이아몬드는 세력의 신호라는 겁니다. 이 세력의 신호가 뭐냐면은 세력의 형태, 세력의 매집의 방식, 그리고 과거의 차트를 통해 가지고 컴퓨터가 이 자리에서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표기를 해주거든요. 여러분들이 노란색 다이아몬드에서 사면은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를 만끽할 수가 있어요. 보이시죠? 이번에도 그렇고요. 노란색 다이아몬드는 이렇게 사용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타점들을 통해 가지고 자신감을 얻으시면은 비중을 담아서, 사랑을 담아서, 가족과 행복한 시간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투자하시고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려서 수익 보신 분이 있어요. 수익 인증해 주신 분의 카톡 내역을 하나 가져왔어요. 삼부토건도 추천을 드렸었거든요. 세력버스입니다. 삼부토건 어제 매도 다 하셨나요? 하고 한 분한테 카톡을 보낸 적이 있습니다. 이천만 원 정도 수익이 났다. 어렵게 모은 목돈 천만 원을 넣었는데 아까 수익률 보여드렸죠. 그렇게 한 종목씩만 수익이 나도 이러한 일 년 생활비 충분히 벌 수가 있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 잘 지켜주신 분들이 잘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거 수익 낸 거 자랑을 하고 싶은데 계좌를 캡처를 해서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보내주신 게 삼부토건 이백삼십오 퍼센트 수익률로 이천삼백만 원 수익 낸 거를 촬영해서 보내주셨어요. 다음 종목도 잘 챙겨드릴게요. 유월 달에 저희 채널 구독 버튼을 눌러가지고 수익을 내주신 아가타님이 정말 감사하더라고요. 천만 원을 투자하는 게 결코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유튜브 많이 보셨겠지만 유튜버 어떤 거를 믿고 어떤 점을 보고 반하셔가지고 그 종목에 추천이 왔다고 천만 원이나 투자를 하겠어요. 그죠? 결국에 제 채널에서 바라보는 이상적인 투자는 그런 거예요. 주가가 바닥에서 변동성이 있을 때 세력이 버스라는 거를 운행을 하려고 시동을 걸어놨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 작은 떨림에서. 그 떨림에서 세력의 매집이 발견이 됐을 때 저는 그 매집을 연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가장 좋은 타점이 어딘지를 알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타점에서 버스를 타자, 매수 한번 해보자 라고 문자를 보내드리는 거거든요. 거기서부터 버스가 출발을 해서 오백 퍼센트 이렇게 주가가 상승을 하는 겁니다. 제가 이러한 수익을 여러분들께 드리기 위해서 세력의 타점, 버스 타점을 공부하는 거예요. 이렇게 감사 인사를 댓글이나 문자로 남겨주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살짝 감동스럽고, 제 연락처 공일공 구육칠육 오사칠구, 정말 힘든 일 있으면 문자로 고민을 토로를 하셔가지고 한번 같이 고민을 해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손실 중인 게 있다면 어떻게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지 같이 머리를 맞대고 고민을 해봅시다. 저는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 세력과 같은 방향으로 가셔가지고 돈을 버셨으면 좋겠어요. 세력은 바닥에서 매집을 해가지고 주가를 상승시키는 그런 애들이기 때문에 세력을 잘 따라가야 됩니다. 다만 세력이 주가 올리기 직전에는 주가를 급락시켜서 여러분들의 멘탈을 털어댑니다. 세력 운전이라고 하죠. 매집 방식. 그거에 당하시면 안 돼요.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수익이 낼 수 있는 등불이 되도록 노력을 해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 곁에서 응원할 테니까 잘 따라오시고, 그럼 이어서 살펴보던 기업 내용을 자세히 다뤄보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저는 알람 문자를 이런 식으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제가 소개해드린 내용 보니까 참가하셔야겠다. 그죠? 그런 분들은 구독이라고 남기시면 되고, 자, 지금부터 올라가면 카나리아 바이오는 얼마까지 간다? 팔천칠백이십 원 가고 조정을 받았다가 다시 올라간다. 그러면 여기서 한번 사고 여기서 한번 사면은 우리가 조정할 때 사고 올라가는 건 다 먹는 그런 아주 효율적인 매매가 됩니다. 예를 하나 들자면은 포스코디엑스를 그렇게 매매를 했어요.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이렇게 매매를 한 거예요. 심지어 떨어지기 전에 사고 팔고 팔아보니까 주가가 떨어지더라. 그죠? 다시 사고 올라가잖아요. 이런 식으로 매매하는 게 현명하다라고 공감을 하신다면 여러분들 어 이거 참여하시면 된다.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지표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아요. 어, 심지어는 저한테 연락해가지고 돈 줄게, 이거 지표 좀 설치해줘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 물론 안 됩니다. <laughs> 이 지표는 제가 엄청난 오랜 시간 동안 연구 끝에 만들어내고 있는 지표고 아직 미완성이기도 하고, 이 지표가 그리고 세력들 손에 들어가면 이대로 움직이지 않겠죠. 그죠? 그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차트 타점들을 통해 가지고 돈을 벌어주는 게 낫지. 그리고 여러분들 이 지표가 필요한 거는 궁극적으로 여러분들이 매매하는 종목에서 참고하고 싶으신 거잖아요. 참고가 필요하신 분들은 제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참고하고 싶은 종목 있죠. 종목 이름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차트 딱 켜가지고 캡처해서 답장 보내드릴게요. 필요하신 분들만 신청 주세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 거고, 카나리아 바이오 어, 앞으로 당분간은 떨어질 수는 있는데 이제 지지하는 타점에서 세력이 더 들어오냐가 중요한 타점이에요. 추매 고민하신 분들은 의미 없는 데서 사지 마시고 의미 있는 데서 매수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